자, 연립 1차 방정식 풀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연립 1차 부등식 첫 번째 풀이 뭐 그냥 바로 예제를 풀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봐봐. 4x 3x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두 개 연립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두 개를 연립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위에 거 연립하면 어떻게 나와요? 위에 거 정리하면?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아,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는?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수직선에 무조건 그려야 되고, 수직선의 숫자 몇 개를 표시해야 되죠? 지금 누구랑 누구를 표시해야 돼요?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
그렇죠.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1을 표시를 할 거고요. 그래가지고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3보다 큽니다. X가 마이너스 3보다 이렇게 크고요. 다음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될 거고요. 그럼 그 두 개의 공통 범위인 게 여기가 되는 거죠. 이거 확인할 때는 어떻게 확인한다? 세로선 그어서 확인한 거예요. 이렇게 세로선 그었을 때 여기는 빨간색만 되는 거고, 여기는 빨간색, 주황색 다 되는 거고, 여기는 주황색만 되는 거고.
주황색.
그래서 둘 다 되는 범위를 찾으니까 어떻게 되더라? X가
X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다.
크고 또 그렇죠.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게 이 연립방정식의 풀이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연립방정식 꼴이 있습니까? 라고 하면요. 자, 이런 꼴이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이런 꼴이 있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A랑 B랑 정확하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A랑 잠시만요. 그 다음에 B랑 C 꼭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랑 그 다음에 이렇게 연달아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방정식과의 차이가 뭐냐라고 하면은 봐보세요. 만약에 예전에 A는 B는 C 이런 방정식은 어떻게 풀었죠?
어,
이거는 A는 B 혹은 B는 C 혹은 A는 C 이렇게 세 개가 세 개 중에서 몇 개? 두 개를 골라서 풀었습니다.
이렇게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 풀었다면요, 얘는 절대 쓰지 말아야 되는 게 뭐냐면요, A랑 C랑 비교하는 것, 얘는 방정식을 사용하면 안 돼요. 부등식을. 얘는 부등식을 사용하지 말고 오로지 붙어있는 애들끼리만 연립 부등식을 풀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x 2x 플러스 3, 그 다음에 5x 마이너스 4. 자, 얘는 어떻게 푼다고요?
A는 B보다 X는
x랑 2x 플러스 3, 그 다음에는 2x 플러스 3과
5x 마이너스 4.
5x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개를 연립해서 푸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네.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이제 좀 특이한 형태, 특수한 해를 가지는 연립부등식의 형태를 볼 텐데, 자, 봐봅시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x가 a 이하이고 x가 a 이상이에요. 이렇게 두 개를 만약에 연립을 하게 됐습니다 라고 하시면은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죠? 수직선을 그리면은, 자, 봐봐. 일단은 누굴 표시합니까?
A.
A를 표시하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A를 포함하고요. 그 다음에 A보다 작아라 라고 했으니까 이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부등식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얘는 마찬가지이긴 한데 A를 포함하고요. A를 포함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갑니다 라고 되어 있네. 자, 이랬을 때 이거 해를 구해볼 건데, 봐봐. 세로선을 그어서 표시를 한다고 했죠. 자, 여기는 무슨 뭐만 성립하는 거죠?
초록색.
초록색만 성립하죠. 여기는 주황색만 성립하죠.
주황색이요.
여기 근처를 가도 여기는 초록색만.
초록색.
그러면은 둘 다 성립하는 건 어디냐? 여기 이 점 하나야. 이 점 하나만이 오로지 포함, 초록색과 주황색을 둘 다 만족하는 점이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가 x는 a, 이렇게 근이 하나가 나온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두 번째, 봐봐. X는 a이고 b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수직선을 그었더니 얘가 a고 얘가 b이고, 그래가지고 x가 a보다 작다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x는 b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 자, 공통 범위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x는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세 번째, x가 a보다 크고 x는 a보다 작습니다. 이렇게를 연립하면은 이건 어떻게 나오죠?
어, A 쓰고 빈칸하고 작은 쪽으로.
그럼 답이 어떻게 나와요? X가 a보다 크다 이거거든.
아, 크다.
다음에 x가 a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해가 없네요.
그쵸? 봐봐. 여기는 누구 영역?
어, A, X, 주황색,
누굴 만족한다? 주황색. 여기도?
주황색, 초록색,
여기는? 일단은 주황색과 초록색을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을 확인하고 싶은데 그나마 가능한 곳은 여기일 것 같은데 여기는 누구만 만족하는 공간이야?
주황색.
주황색만 만족하지 초록색은 만족하지 않는 공간이죠. 그 다음에 살짝만 옆으로 가도 바로 초록색만 만족하고 주황색은 만족하지 않습니다. 즉 얘 또한 x는 없다. 이렇게 나오는 영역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네.
문제 풀러갑시다.